인간 쓰레기들을 그냥 청소한 것뿐이다. 법에는 구멍이 나 있다. 이제 내가 그 구멍을 메우겠다. 넷플릭스 드라마 살인자 장난감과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비질란테의 대사 내용입니다. 최근 선악의 경계에서 사회 정의를 묻는 다크히어로 콘텐츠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살인자 장난감의 주인공은 우연한 살인으로 시작해 죽어 마땅한 자를 처단하는 이야기입니다. 비질란테의 주인공 김지용은 낮에는 모범적인 경찰대 학생이지만 밤이면 범죄자를 찾아가 직접 심판합니다. 어릴 적 지용의 엄마가 눈앞에서 폭행을 당해 목숨을 잃었지만 범인이 심신미약이란 이유로 낮은 형량을 받고 출소했기 때문입니다. 다크 히어로가 각광을 받는 이유는 악랄한 범죄자들이 상대적으로 가벼운 처벌을 받고 있다는 대중의 심리가 반영된 것입니다. 김성수 대중문화평론가는 사법기관에 의한 공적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대중의 분노가 다크히어로 열풍으로 이어진 측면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공개된 넷플릭스 드라마 소년 심판은 촉법 소년에 대한 사회적 논의를 일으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 세상에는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러나 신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신 대신으로 인간이 인간을 심판하는 것이 과연 정당하고 옳은 일일까요?